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톤입니다. 자, 오늘은 아이템을 넣으면 문이 열리는 회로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렇게 아이템을 던지면 문이 열립니다. 아, 그리고 또 아이템을 빼면, 이렇게 아이템을 빼면 문이 닫히고, 예, 이거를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hopper를 넣고 비교기를 앞에 설치해 줍니다. 그리고 건물, 아니 건물이 이거 넣고 redstone 횃불을 설치해주면 완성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피스톤으로 문을 만들어 줄 거고요. 이렇게 문을 만들어 주시고 작동을 시켜 주시고요. 문을 만들어준 그 여기다가 아이템을 던지면 문이 열립니다. 아, 이게 무슨 원리냐면 hopper에다가 아이템을 넣으면 이제 비교기에 전기가 들어가겠죠? 그러면서 그 전기 때문에 redstone 횃불이 꺼집니다. 그러면서 redstone의 전력을 끊어버리게 되는데, 여기다 반대로 아이템을 빼면은 비교기에 전기가 빠지면서 다시 켜지게 됩니다. 이게. 그리고 여기에 hopper에 다시 아이템을 넣으면 다시 전기가 빠지면서 문이 열리게 되겠죠. 자, 이렇게 redstone 횃불이 불이 꺼지는 거고요. 그리고 또 다시 가져가고, 어, 그리고 예... 그리고 이거는 이걸 응용한 네 개 아이템을 넣으면 문이 열리는 회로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를 넣으면 문이 열리겠죠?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리기 전에 원리를 일단 알려드리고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템을 먼저 빼고 시작할게요. 됐다. 자, 이게 무슨 원리냐면, 이렇게 일단 블럭 세 개를 예를 들게요. 이렇게 redstone 횃불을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레버가 어디 있지?
여기다 레버를 이제 반대편에다가 설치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반대편에 redstone 가루로 회로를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이걸 하나를 끄면 불이 안 꺼지죠. 왜냐면 이 두 번째, 세 번째 게 전기 신호를 주고 있기 때문인데, 여기다 하나를 더 꺼도 마지막 게 전기 신호를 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걸 다 꺼야만 이제 전기 신호가 없어지면서 회로가 아예 멈춰버리겠죠. 그럼 이거를 저 hopper에다가 응용을 하면 이제 완성이 되겠죠. hopper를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설치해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문을 만들어줄 피스톤을 설치해줍니다. 이렇게 문을 만들고, 자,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도 전기 신호를 줄 비교기를 다 설치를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아, 넷. 자, 다, 다 됐죠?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블럭을 하나씩 설치를 해주고요. redstone 횃불을 해줍니다. 자, 이것도 하고, 이거 뭐야? 이거 없애. 자, 여기 이렇게 하고 횃불을 설치하고 돌을 설치하고 횃불을 설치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중계기를 설치하는데, 이거 뭐야? 씨. 전기기를 설치하고요. 아, 여기도 하나, 둘 되죠. 이거를 이제 다 연결을 시켜줄 거예요. 연결을 시켜주면 아까처럼 그 네 개가 전부 다 발동이 돼야 이제 문이 열립니다. 자, 이렇게 다 연결했죠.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제 회로를 연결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연결, 어? 아닌데, 이게. 아, 여기 이렇게. 어, 뭐야 이거 잘못 설치했네. 부수고, 어, 부숴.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하고, 여기 천장 와가지고 됐어요. 자, 이제 아이템을 넣어줄게요. 하나, 아이, 하나, 둘, 셋, 어, 넷. 아마 이게 네 번째 회로가 저 끝까지 안 닿아서 그런 것 같은데, 어, 이럴 때는 음, 중계기를 설치를 해줄게요. 예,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음, 될 겁니다. 아이템 빼고 여기 있는 것도 빼고 이것도 빼고 마지막 것도 빼고 됐죠. 자, 이제 다시 아이템을 네 개 넣어줄게요. 하나, 둘, 어이, 뭐야, 셋, 마지막 넷, 어, 어, 넷, 됐다. 자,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어, 드디어. 아, 여기에 만약 다른 아이템을 안 들어가게 하고 싶다면 이렇게 한 가지 블록으로만 이렇게 다섯 칸이 차지를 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redstone 횃불을 던져도 안 들어가죠. 근데 여기 돌을 던지면 오직 돌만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미 전기 신호가 이게 아이템 들어가 있기만 하면 전기 신호가 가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는 어, 이때 쓰는 건 안 좋죠. 벗어버렸네. 네, 이렇게 하고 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예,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